이런 제안을 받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. 일단은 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한번 곧 들어보실래? 일 년 정도만 우리하고 함께 하면 그 일억이 이억 됩니다. 상가를 우리가 채권을 보유하고 있어요. 원래 나간 대출은 사억이고요. 감정가 육억짜리 상가인데 일억 얼마까지 떨어졌는데 그 엔피엘을 사가지고 경매를 취하를 시켜요. 그리고 다시 경매를 집어넣어요. 그 전에 경매가 들어갈 때 그 육억 감정가를 그대로 따라갑니다. 이거를 당신이 사억의 낙찰을 받으면 우리가 이 사억짜리 근저당을 우리가 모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받아온다. 어, 맞잖아요. 어, 그래서 계약을 맺습니다. 본인이 이제 낙찰을 받습니다. 얼마에? 사억 이천에. 대출이 또 한 팔십 퍼센트 나오네. 이 대출까지도 얘네가 또 알아봐줘요. 해당은 누가 다 받아가요? 일억에 엔피엘을 사간 대부업체가 모조리 사억을 다 받아갑니다. 자, 이 대부업체는 일단 본인들이 이 사온 금액 일억이잖아요. 일억을 빼버리고 삼억 남는 거에서 낙찰받은 사람은 얼마를 투자했어요? 일억 가까이 투자했죠. 상가를 낙찰받은 사람, 일명 호구라고 할 수 있죠.